반갑습니다. 국학기공 강사 김선경 인사드리겠습니다. 압구정복지센터의 배려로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하여 국학기공이 온라인 강좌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국학기공은 우리 민족 고유의 심신수련법입니다. 이것을 현대인에 맞게 체계화하여 요즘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생활 스포츠가 되었습니다. 보통 외부 의식으로 쏠린 의식을 우리 몸에 집중하여 나의 몸과 마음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깨 넓이만큼 발을 벌리시고 엄지발가락 살짝 안쪽으로 넣으시고 고관절 살짝 접습니다. 그 자세로 어깨와 가슴에 힘은 빼시고 단전치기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5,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후 내쉬고 오른쪽으로 쓸어주십니다. 아래 위 흔들흔들 입으로는 후 내쉬고 단전치기를 통해서 아랫배에 열감을 주시고 온몸에 기혈순환을 돕습니다. 그 다음 장운동 하시겠습니다. 어깨 가슴에 힘을 빼시고 네, 두 손을 아랫배에 얹습니다. 장을 앞뒤로 움직여서 장의 연동작용을 도와주고 또 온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아주 좋은 수련법입니다. 장운동 아랫배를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이번에는 살짝 45도 각도 왼쪽 방향을 바라보시고 장운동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다시 정면 바라보시고 반대 방향으로 오른쪽 45도 각도 바라보시고 장운동 20번 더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후. 정면 바라보시고 아랫배 따뜻한 손으로 쓸어주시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겠습니다. 손과 발 가볍게 털어주시고 손끝 발끝을 통해서 나의 몸에 정체된 에너지가 쑥 나간다고 상상하십니다. 후. 그대로 손 뒤에 깍지 껴서 두시고 목 운동 하시겠습니다. 목을 느끼시면서 천천히 돌려주시겠습니다. 앞으로 숙여서 왼쪽으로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동작을 시작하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동작을 마무리하면서 내쉽니다. 후. 셋, 내쉬고 넷, 내쉬고 다섯, 내쉬고 반대로 오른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일곱, 내쉬고 여덟, 내쉬고 천천히 목을 느껴보십니다. 내쉬고 열, 내쉬고 후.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고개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당기는 곳을 느껴보십니다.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고개 반대편으로 돌려줍니다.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다시 왼쪽으로 당기는 곳을 느껴보십니다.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반대 방향으로 나의 목을 느껴보십니다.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고개 앞으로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고개 뒤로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고개 앞으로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고개 뒤로 나의 목을 느껴보십니다. 내쉬고 후. 고개 좌우로 살랑살랑. 다시 손과 발을 툭툭툭 털어주십니다. 그 다음 어깨에 손 얹으시고 어깨 돌리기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양 팔꿈치 부딪히고 귀를 스치면서 가슴 쭉 열어줍니다. 후. 동작을 시작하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어깨 가슴 쫙 펴주시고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팔꿈치 부딪히고 귀를 스치듯이 가슴 쫙 열어서 내쉬고 넷, 내쉬고 후. 다섯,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 여섯, 들이마시고 가슴 열고 크게 내쉬고 후. 일곱, 숨 들이마시고 어깨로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면서 내쉬고 후. 여덟, 움츠린 가슴을 활짝 펴주십니다. 내쉬고 아홉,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 열, 숨 들이마시고 크게 동그라미 그리면서 가슴 열고 내쉬고 후. 다시 손과 발 가볍게 털어주십니다. 이번에는 상하 좌우 늘리기. 발끝 모으시고 숨 들이마시고 가슴에서 단전으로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머리 위로 손을 쭉 뻗어 올리시고 양옆구리 늘려주십니다. 어깨와 가슴에 힘은 빼주시고 엄지발가락은 바닥을 꽉 움켜 잡습니다. 둘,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올라가서 이번에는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몸의 균형을 잡아봅니다. 둘, 뒤꿈치 내리고 아래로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이번에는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뒤에 무릎 뒤 오금을 쫙 펴시고 아래로 지그시 내려가십니다. 심장 방광경락을 쭉 늘려주십니다. 둘, 무릎 구부리고 발바닥 용천을 누르면서 천천히 올라오십니다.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무릎 뒤 오금을 쫙 펴주시고 많이 안 내려가셔도 됩니다. 무릎 뒤 오금을 펴는 게 관건입니다. 다시 발바닥 용천을 누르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번에는 몸을 왼편으로 한번 틀어주겠습니다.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머리를 쭉 올려서 왼편으로 몸을 짜줍니다. 나의 몸이 빨래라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몸을 비틀어주세요. 둘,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오른쪽으로 몸을 짜줍니다.
둘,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어깨 가슴에 힘은 빼시고 엄지발가락은 바닥을 꽉 움켜잡으시고 괄약근은 조여줍니다. 둘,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반대 방향으로 다시 한번 몸을 짜줍니다. 둘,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고개는 앞으로, 이번에는 팔은 뒤로, 최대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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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고개 앞으로, 팔은 뒤로, 뒤로, 견갑골이 만나도록, 양 어깨뼈가 만나도록 뒤로, 뒤로, 깍지 풀고 뒤로, 뒤로 천천히 내쉽니다. 후. 아이, 시원하다. 네, 다시 한번 손과 발 가볍게 털어주시고 손끝 발끝으로 나의 몸 안에 정체된 에너지가 나간다고 상상하십니다. 어깨 넓이만큼 발을 벌리시고 팔 수평, 팔을 한번 다시 비틀어 보겠습니다. 네, 수평으로 하시고 엄지손가락 숨 들어 마시고 엄지손가락 위로 회전합니다. 가슴 쭉 열어서 팔을 쭉 펼쳐줍니다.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엄지손가락 아래로 둘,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엄지손가락 위로 쫙 열 손가락이 양벽에 박힌다는 느낌으로 쫙 가슴을 열어주십니다. 내쉬고 후. 숨 들이마시고 엄지손가락 아래로 팔을 비틀어줍니다. 내쉬고 후. 이번에는 왼편을 바라보시고 손바닥 바라보시고 오른손은 틀어서 긴장을 주십니다. 내쉬고 후. 오른쪽을 바라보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들어 마시고 왼편 바라보시고 내쉬고 후. 오른편 바라보시고 팔을 비틀어줍니다. 둘, 내쉬고 후.
허리에 손 얹으시고 허리 돌리기 한번 하겠습니다. 허리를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돌려주시겠습니다. 하나, 내쉬고 모든 동작을 시작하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동작을 마무리하면서 내쉽니다. 셋, 내쉬고 넷, 내쉬고 다섯, 내쉬고 반대로 오른쪽으로 여섯, 내쉬고 일곱, 크게 원을 그려보십니다. 내쉬고 여덟, 내쉬고 아홉, 내쉬고 열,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손끝 발끝으로 정체된 에너지를 쑥 내보내줍니다. 이번엔 온몸 두드리기 해보겠습니다. 전신 좋다라고 하는데요. 온몸을 두드려서 기혈순환을 촉진시키는 아주 좋은 수련법입니다. <laughs> 손가락, 열 손가락으로 머리끝 정수리 100회를 톡톡톡 쳐서 두드려 주십니다. 후, 입으로는 후 내쉬고 머리끝 정수리 100회 앞에 전정, 이마 전두엽 두드려 주시고 후. 옆에 측두엽, 측두엽 손가락 끝으로 시원하게 두드려 주십니다. 머리 뒤 후두엽, 후두엽, 뇌와 머리와 목이 만나는 부분, 뇌에 탁한 기운이 많이 쌓이는 곳입니다. 후두엽 톡톡톡 시원하게 두드려 주십니다. 목도 아주 중요한 곳이죠. 뇌로 가는 혈관, 신경 등이 다 지나가는 곳입니다. 목도 시원하게 두드려 주시고 앞에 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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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당, 이마, 눈 옆에 태양열, 눈 밑에 얼굴 전체, 머리와 얼굴에는 경락의 시작점과 끝점 아주 경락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두드려 주시고 문질러 주시면 아주 시원해지십니다. 인중, 턱, 다 같이 손바닥 10번 시작!
손바닥 뜨겁게 단전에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 손바닥을 뜨겁게 비벼주십니다. 뜨거워진 두 손으로 얼굴을 기운 세수 해주시겠습니다. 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사랑스럽다. 네, 손가락 넣어서 머리도 쓱쓱 넘겨주시고 목 뒤도 따뜻한 손으로 비벼주십니다. 이번에는 왼손바닥을 하늘로 가게 하시고 어깨부터 쭉 손바닥으로 두드려서 내려가겠습니다. 어깨, 어깨, 어깨. 아래로 내려갑니다. 번갈아서 구령하시겠습니다. 제가 하나 하면 둘, 댁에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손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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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등, 손등, 손등. 지극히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의 손등을 두드려 주십니다. 손을 오목하게 해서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의 손등을 두드려 주십니다. 위로 올라갑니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겨드랑이 림프절이 모여져 있고, 림프절 우리 몸의 하수구죠. 네, 극천혈이라고 해서 탁한 기운이 많이 모여져 있습니다. 많이 두드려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손 바꿔서 오른손 바닥 하늘로, 어깨, 어깨, 아래로 내려갑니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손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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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바닥. 이번에는 손바닥 치면서 크게 웃어보겠습니다. 시작! 댁에서 웃고 계시죠? <laughs> 웃을 일이 없어도 이렇게 웃음을 선택해서 웃으시면 한결 기분이 더 좋아지십니다. 네. 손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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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등. 위로 올라갑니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겨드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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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두 손으로 가슴, 손 오목하게 가슴 전체를 시원하게 두드려 주십니다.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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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가슴의 답답함을 소리를 통해서 내보내겠습니다. 네, 왼쪽 위장, 나의 위장을 느껴보십니다. 위장, 위장. 오른쪽 간장, 간장, 간장. 허리 숙여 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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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장. 고관절 옆에 고관절. 이번에는 하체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고관절, 고관절. 번갈아서 구경하시겠습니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발등, 발등, 발등. 안쪽으로 올라오겠습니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뒤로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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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 탱탱, 엉덩이. 뒷선을 따라 내려갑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발등, 발등, 발등. 앞선을 따라 올라옵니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단전, 단전, 단전. 단전치기 30번 같이 도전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입으로 크게 내쉬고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십니다. 후 내쉬고 네, 전보다 조금 더 몸의 온도가 올라가신 걸 느껴보실 겁니다. 네. 어깨에서 기운으로 쭉 쓸어내주시겠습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후. 다시 한번. 아, 시원하다. 네, 다리 모아서 심장에서부터 섹시하게 오 시원하다. 다시 한번. 오 시원하다. 네, 손과 발 다시 툭툭 털어주시고 천천히 숨 들여 마시고 아래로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아래로 내쉬고 후. 숨 들여 마시고 아래로 내쉬고 후. 오늘 수련 잘 하셨어요? 네. 30분 전보다 훨씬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좋으신 걸 느끼실 거예요. 네, 국학기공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